아유 어렵다 어렵다.
자, 정동원 결정해야 됩니다. 정동원 마스터.
울지 마. 미리 울으면 어떡해? 그럼 자신감 떨어지잖아. 그치? 잘할 수 있어. 응? 그냥 계속 내가 좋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알았지? 응? 태연이 잘했잖아. 그치? 울지 마. 와, 야, 야.
자, 이제 김태연 양의 무대입니다.
아, 떨리겠다.
아, 근데 어- 언니가 더 떨려 지금.
음악 주세요.
어 표정 봐 표정 봐.
나 진짜 소름 끼쳤어. 처음으로 돌아가야 한대 모르도록 만들어 놓고 밤에 사람 데리고 간대요 글쎄 밤에 사람 데리고 간대요 글쎄 돌아가야 한대요. 싸늘한 커피잔에 이별을 남기고
언니!
글쎄 한대요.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성인이야 성인이야 그냥.
눈물이 나네.
모르도록 만들어 놓고 밤에 사람 데리고 간대요 글쎄
와, 내가 미쳤다 미쳤다. 와.
글쎄 가야 한대요.
아유, 어, 나 소름 돋았어 막 마지막에.
이를 갈았네 진짜.
태연이
한대요.
야, 잘한다, 진짜.
누구를 뽑아주시겠습니까? 누구에게 하트 주시겠습니까?
어렵다, 어렵다.
3, 2, 1. 하트가 다 들어왔는데요.
지켜볼게, 누군지.
아,
곡을 하는 가수가 정말 드물거든요. 항상.
특히나 남의 사람 때 그 사에서는 그 탁성이 남의 사, 그 사, 와 저는 못 따, 저는 못 따라하는데.
예.
남의 사람 데리고 간대요 글쎄.
남의 사랑 되려고 간대요 글쎄.
남의 사람 데리고 간대요 글쎄.
남의 사랑 되려고 간대요 글쎄. 거기서 끝난 거예요.
한 표 가운데 한 표라도 더 많이 받는 분이 다음 라운드 갑니다. 승자 누굽니까? 아, 승자 나왔습니다. 승자 나 김태연 양입니다. 하트의 개수는
Oh my god.
어머, 어떡해.
아.
11대 0.